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3월 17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호구 외친 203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외치기 전에에서 외치면서로 바꿨는데, 어제 또 이렇게 구독자 중에 한 명인 우리 종일이, 제 친구 종일이랑 이렇게 자리를 가졌는데, 외치기 전에 하니까는 뭔가 빠지는 느낌이라 해가지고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는 게 계속적으로 에너지가 더 가는 느낌이지 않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 또 구독자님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걸로 오늘부터는 바꿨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그 글은 어떻게 삶이 되는가, 요즘에 계속 저 블로그에 글을 남기고 있는데 이 참 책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쓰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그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좋은 마음을 전하는 글쓰기, 그래서 어떤 일화를 써주셨는데, 하루는 처음 인연을 맺는 출판사와 출판 계약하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당시 나는 외부 일정으로 지방에 있었는데 출판사 담당 에디터가 마침 그날의 회계전표 마감일이라 당장 퀵서비스를 사용해 계약서를 보내야 계약금을 그달에 지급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좋은 마음이 느껴졌다. 그는 최대한 빠르게 계약금을 내게 주려고 애를 쓰고 있었다. 나는 이럴 때마다 내가 자주 꺼내는 질문 하나를 펼쳐서 사색에 잠기기 시작했다. 어떤 메시지를 써서 보내면 그에게 내가 받은 마음과 온기를 전할 수 있을까? 10분 정도 시간이 지났고 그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했다는 느낌이 들었던 나는 이런 메시지를 써서 보냈다. 그럼 에디터님이 주신 그 마음을 먼저 받고 계약금은 다음 달에 받겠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지 않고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지방이라 퀵을 받지 못해서요 라고 말하면 나는 최대한 좋은 마음을 전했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상대방은 오해를 할 수도 있다. 자신이 내민 선의를 쉽게 거절했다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분란으로 커질 수도 있다. 내가 좋은 마음을 가졌다고 그게 상대방에게 저절로 전해지는 것은 아니다. A는 공감하지만 B는 아니죠. 아니죠. 그게 과연 전부일까요? 에이, 그건 절대 아닙니다. 간혹 타인의 SNS 공간을 들어보면 이런 식의 댓글이 의외로 많다. 이런 댓글을 볼 때마다 내가 쓴 글도 아닌데 내 가슴이 철렁거린다. 침착하게 생각을 해보자. 이런 늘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감정만 전한다고 생각하면 굳이 겪을 필요 없는 분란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그러면서 항상 이런 메일의 답장 같은 것도 얘기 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살아가는 어디에서 초대해 주셔서 더욱 기쁩니다. 기업이나 단체에서 오면은 제가 평소에 애용하던 어디에서 초대해 주셔서 더욱 기쁩니다. 이렇게 강연을 나갔을 때는 또 지방에 갔을 때, 기업에서 갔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좋은 마음만 전하는 글을 쓰고 싶다면은 자랑하려는 마음은 접고 상대의 말에 좋은 마음을 전하려는 마음만 남기자. 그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진짜 요즘에 댓글 같은 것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좋은 마음을 전하려고 하더라도 좀 더 생각을 하고 하면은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냥 함부로 쓰는 분들도 있는데, 저 역시 앞으로는 제가 어디에 글을 남기든지 이제 무조건 나의 흔적이 남는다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조금 더 생각을 좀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나의 그런 좋은 마음이 전해지는지 그렇게 고민을 하고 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화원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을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힘내세요.